안녕하세요. 5년째 탁사발 두부공방 정자점을 운영 중인 장성호 점주라고 합니다. 네, 저희 홀 평수는 20평 정도 되고요. 테이블은 10개 있습니다. 하루 매출 470만 원까지 올려봤습니다. 코로나 기간에도 일평균 200만 원 이상 매출을 꾸준히 올렸고요. 주변 외식업장들은 폐업하는 데가 많았지만 저희는 월 7천만 원 이상 꾸준한 매출을 올렸습니다. 보통 외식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는 5년 전후로 폐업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저희는 시간이 지날수록 단골 손님과 매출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경쟁업소가 없어서 독점적으로 운영이 가능하다는 점과 도심에서 수제두부 요리를 건강하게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또한 꾸준한 매출과 안정된 수익이 보장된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정말 완벽하게 두부조리 기술을 전수해 주셔서 맛이 일정하다는 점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주재료를 매우 저렴하게 공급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주기적으로 신메뉴를 공급해 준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리 없이 장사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마진율 또한 놀라울 정도로 좋은 편이라서 수고한 보람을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한번 창업하면 10년 이상 안정된 수익이 보장된다는 점, 그리고 대를 이어서 운영이 가능한 가업이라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탁사발 두부공방 정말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평생 창업을 찾고 계신다면, 그리고 꾸준한 안정된 수익을 찾고 계신다면 꼭 탁사발 두부공방을 창업하세요. 감사합니다.